진짜 어렸을 때부터 티비 보면서 따라 추다가 그냥 이게 제일 너무 재밌고 좋아서 지금까지 추고 있어요. 저 몸으로 어떻게 춤을 추지? 내 춤을 안 보고 싶은가, 내 외모랑 몸매 때문에. 살도 빼고 싶고 예뻐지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요.
어머, 옆라인 봐. 어머, 옆라인, 옆라인 봐. 어머.
전에 제가 춤을 췄을 때는 제가 느끼기에도 몸이 정말 무겁고 춤 선도 안 예뻤어요. 근데 makeover가 된 후로는 몸도 너무 가벼워졌고 춤 선도 예뻐지고 태도 너무 달라져서 춤출 수 있는 폭이 너무 넓어진 것 같아요. makeover가 된 후에 정말 달라진 제 모습을 보고 자존감을 정말 많이 회복했어요.